자, 오무릭으로 변경하자마자 자, 사이즈 좋은 대포 한치 나왔습니다. 자, 닉스오션 버전2로 잡은 대포 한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JSCOMPANY 조영국입니다. 저는 오늘 봄 한치 시즌을 맞이해서 전남 여수 국동항을 찾았습니다. 지금 이제부터 재밌는 한치 시즌이 시작이 되는데요. 저는 오늘 JS컴퍼니에서 새롭게 리뉴얼 계획한 닉스오션 버전2 이카메탈 로드로 재밌는 한치 낚시를 즐겨보려고 하는데요. 아직 시즌 초반이기 때문에 많은 마리수가 기대할 수는 없지만은 지금 거문도, 백도 일대에는 대포 한치가 종종 모습을 보인다고 합니다. 오늘 이 닉스오션 버전2 이카메탈 로드로 재밌는 한치 낚시 즐겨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수 국동항에서 약 4시간가량을 달려서 거문도 일대에 도착하였습니다. 네, 이제 날이 어두워지고 본격적인 낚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채비는 이카메탈 로드에다가 이카메탈 3단 채비를 이용해서 1단과 2단에는 3봉에기를 달고 마지막 이카메탈은 140g 이카메탈을 이용해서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여기 수심은 총 85m권이라고 하니까요. 최대한 바닥권에서 한 3m에서 4m 정도 뛰어가지고 한번 첫 탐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85m권이니까 내려가는데 좀 시간이 걸리거든요. 일단은 최대한 바닥을 쿵 찍어보고 그리고 그 수심에 맞게끔 한번. 네, 88m 나오네요. 88m니까 86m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88m를 찍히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 86m권에서 천천히 올라가면서 약 한 10m권까지 다시 갔다가 다시 내리고 이 반복하는 과정을 통해서 한번 탐색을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람 진짜 많이 붑니다. 네, 지금 현재 낚시를 계속 진행 중에 있는데요. 지금 이제 해가 지고 지금 집어등이 켜졌습니다. 지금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고 있는데요. 지금 배가 앞쪽으로 밀리면서 채비가 지금 좀 쏠리는 상황이 지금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바닥층부터 그래도 지금 탐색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요. 네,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낚싯대는 닉스오션 버전2의 BC622 solid tip 모델을 현재 사용 중에 있습니다. 원래는 갑오징어 전용 로드로 나왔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휨새라든지 이 로드의 이 적합성이 이카메탈, 즉 다단채비에 가장 적합한 휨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카메탈 로드로 또 전환을 시킨 그러한 로드입니다. 자, 현재 지금 로드 자체가 허리가 굉장히 받쳐주기 때문에 액션을 주더라도 지금 밑에 있는 80m권에 있는 에기까지 충분히 액션이 전달 가능한 그러한 로드입니다. 네. 자, 액션 주고 스테이. 자, 보통 액션 주고 스테이에 많이들 이제 한치들이 혹은 오징어들이 공격을 하기 때문에 스테이를 약 한 5초에서 10초 정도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자, 물이 많이 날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럴 때는 과감하게 다단채비는 접어놓으시고 오물이 하나만 가지고 자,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대치. 자, 진짜 대치 나오네.
날개를, 예, 됐어요. 날개만
날개만 살짝.
자, 60,
자, 선장님께서 지금 물이 빨리 가는 상황이어서 다단 채비보다는 오모리그 채비가 좀 더 효율적이라고 말씀을 하셔서 지금 오모리그 채비로 변경을 해서 낚시를 다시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싯대는 닉스오션 버전2 BC622 solid tip으로 동일한 로드로 한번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캐스팅하겠습니다. 자, 수심은 60m권으로 한번 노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60.
자, 60m권에서 다른 분들이 입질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저도 액션을 주면서 대포 한치를 한번 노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55.
자, 55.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로드는 오모리그 전용 로드가 아니기 때문에 오모리그와 같이 이제 과도한 액션보다는 이제 슬로우 지깅 같은 좀 천천히 주는 액션을 통해서 이제 삼봉에기가 움직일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현재 액션을 주고 있습니다.
낚싯대 가만히 두지 마시고 액션 주십시오. 액션 주셔야 됩니다. 60.
자, 60.
자, 60에 또 갑오징어가 올라오네요.
자, 61m에서 59m 요 사이를 계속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기상이 예보와 다르게 좀 너울이 좀 있습니다. 안전에 각별히 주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히트! 60m!
60m부터 40m까지가 맞는 것 같습니다. 자, 60.
자, 여러분, 자, 내리자마자 바로 히트가 됐습니다. 수심은 60m권에서 오모리그 채비로 현재 히트가 됐는데요. 과연 이게 한치일지 오징어일지 정말 궁금합니다. 이야, 과연 5m, 4m. 마지막에 힘쓰는 거 보니까 한치인 것 같기도 하고 힘이 별로 없네. 이 친구 뭘까요? 대포 한치. 자, 지금 오모리그로 변경하자마자 수심 60m권에서 입질을 한 대포 한치입니다. 자, 액션은 일단은 오모리그 전용 로드가 아니기 때문에 뭐 과도한 액션보다는 일단은 스풀을 잡고 좀 슬로우 지깅 같은 그러한 액션을 주다 보니까 바로 덥석 물은 대포 한치입니다.
자, 다른 채비도 가만히 두지 마시고, 자, 낚싯대 뒷부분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자, 계속해서 이제 60m권에서 한치가 들어오고 있는데, 자, 빠져나가기 전에 빨리 캐스팅 해가지고 잡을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많이 잡을 수 있도록 해서 여러분들께 한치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캐스팅 하겠습니다. 가보자! 한치야!
자, 60m권에 지금 한치 어군이 형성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형성된 어군에 제 3봉애기가 정가운데 위치해서 한치를 유혹할 수 있도록, 방금 제가 받은 입질 같은 경우에는 끌고 가는 입질이 아닌 가벼워지는 입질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입질 형태가 있기 때문에 그날 어떤 입질 형태를 띠느냐를 빨리 캐치하셔서 낚시하시는 것도 좋은 팁이라고 알 수 있겠습니다. 히트! 자, 왔습니다. 수심 딱 60m권에서 자, 내리자마자 바로 입질이 온 상황입니다. 아, 여러분들 로드 힘새 보이시나요? 이 갑오징어 로드가 이카메탈 로드로 전환되는 이 순간입니다. 아, 힘을 안 쓰는 거 보니까 또 한치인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연타로 나옵니다. 바로. 자, 60m권에서 올라오는 한치. 과연 오징어일까요? 한치일까요? 갑오징어일까요? 지금 현재 이 배에서는 잡어가 갑오징어입니다.
자, 57.
좋습니다. 야, 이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이 한치 낚시, 여러분들도 오셔서 한번 즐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5m, 4m, 3, 2, 1. 자, 올라옵니다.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바로 한치입니다. 이야, 저는 뭐 한치만 올라오네요. 예, 자, 이 정도면 사이즈가 좋죠. 아, 자, 계속해서 닉스오션 버전2 622 solid tip에서 나온 수심 60m권에서 나온 여수 한치입니다. JSCOMPANY 닉스오션 버전2 로드는 두 종류 낚시에서 중상급자의 낚시 스타일에 최적화된 시리즈로서 사용자의 취향을 고려하여 연질대와 중경질대 성향으로 설계하였으며 두 종류 낚시 특성에 맞게 입질, 무게감을 최적으로 전달하도록 예민한 팁을 채용하였습니다. 새롭게 리뉴얼된 닉스오션 버전2 이카메탈 로드는 기존의 갑오징어 로드에서 허리힘을 보강하여 꽁돌은 30호에서 40호, 최대 max 150g까지 커버 가능한 허리 힘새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초봄, 사이즈 좋은 대포 한치와 본 시즌 마리수 한치까지 대응이 가능한 로드로 재탄생되었습니다.
자, 드디어 제가 패턴을 찾은 것 같습니다.
자, 55, 60, 60이 가장 핫합니다. 60부터 자, 지금 보니까 뭐 50, 55, 50,
히트! 60m! 아, 좋습니다. 자, 50m권에서 입질이 없어가지고 다시 60m로
11시 반까지 방송을 해드립니다.
내리니까 바로 입질이 왔습니다.
딱 지금 60m부터 뭐 55,
요런 게 바로 한치 낚시의 매력이거든요.
50까지 그쪽이 지금 가장 핫하니까 계속 60m부터
이 덜커덩하는 입질 아주 좋습니다.
액션을 꼭 주셔야 됩니다. 액션.
아, 힘을 안 쓰는 거 보니까 한치인 것 같습니다. 야, 이게 너무 너무 재밌다. 아이. 자, 한치 올라옵니다. 한치입니다. 자, 또 올라온 또 이쁜 한치. 여러분, 닉스오션 버전2로 잡은 한치입니다. 자, 계속해서 캐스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닉스오션 버전2 로드는 다양한 로드 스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문어 로드, 광어 downshot rod 등 많은 다양한 장르의 로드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 갑오징어 로드인 622 solid tip 모델과 602 solid tip 모델이 한치 낚시에 사용해 보신 고객님들께서 이카메탈 로드로도 적합하다는 적극적인 추천이 있어서 이번에 새롭게 리뉴얼하게 되었습니다. 602 solid tip 모델은 8에서 15호의 가벼운 뽕돌에 적합하며 예민한 팁, 낭창한 허리, 그리고 강한 버트를 가진 모델로 수면과 낚싯대가 40에서 60도의 각도를 유지할 때 입질 감도가 최적으로 전달이 되며 흰색 팁 채용으로 끝보기 낚시가 가능합니다. 622 solid tip 모델은 13호에서 20호 뽕돌에 적합하며 예민한 팁에 강한 허리와 버트를 가진 모델입니다. 자, 55!
네, 닉스오션 버전2 BC622 solid tip으로 현재 랜딩하고 있습니다. 자, 거의 다 왔는데요. 이야, 맛있는 한치가 또 올라왔습니다. 야. 자, 계속해서 50m에서 60m권 사이에서 한치 입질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모두들
자, 닉스오션 버전2 BC622 solid tip으로 잡은 한치입니다. 오케이, 좋았어. 자, 이렇게 한치낚시 첫 시즌을 즐겨보았습니다. 바다 상황이 좋지 않아서 많은 마리수는 볼 수 없었지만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흔들어 본 결과 대포 한치와 여러 한치를 볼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한치 낚시 시즌이 계속 이어지니까요. 저희 JSCOMPANY 닉스오션 버전2 이카메탈 로드로 손맛과 입맛이 즐거운 한치 낚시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닉스오션 버전2 이카메탈 로드입니다.